안녕하세요. 월천사무소입니다. 제가 요즘 돈 벌 수 있는 매매 기법 위주로 많이 알려드렸는데 돈 찾는 방법은 안 알려드린 것 같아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오늘은 모바일로 업비트와 비트겟 입출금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외 거래소이다 보니 처음에는 입출금하는 방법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영상 보시면 누구나 쉽게 가능하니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필요한 어플은 세 가지입니다. K뱅크, 업비트, 비트겟 세 가지 어플리케이션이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K뱅크는 가입 후에 계좌 개설까지 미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업비트에서 입금하는 과정입니다. 입금할 금액을 K뱅크에 넣어주세요. 다음으로 업비트에 들어와서 원화를 선택 후 입금하기 버튼을 선택, 입금할 금액을 입력 후 입금 신청 버튼 클릭, 그리고 채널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네이버 또는 카카오페이 인증이 나올 텐데요. 원하시는 인증 수단을 선택해서 들어가 줍니다. 저는 카카오페이로 진행해 볼게요. 금액과 입금자명, 거래소 등을 확인하는 인증 메시지가 와 있네요. 확인하기 버튼을 눌러서 인증하기 버튼까지 눌러주겠습니다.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K뱅크에서 업비트로 1분에서 2분 안에 입금이 되실 겁니다. 업비트에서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이 원화로 코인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보통 리플코인 또는 이오스로 하는 게 처리가 가장 빠르다 보니까 둘 중 하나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리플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왼쪽 하단에 거래소 메뉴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리플을 찾아서 들어가 주시고 시장 버튼 클릭, 우측 탭에서 원하는 수량만큼 선택 후 매수 버튼을 눌러줍니다. 지정가로 원하는 가격에 구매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큰 차이가 없어서 시장가로 구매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구매를 완료하셨다면 다음 입출금 메뉴로 돌아와서 리플이 정상적으로 구매되었는지 확인해 줍니다. 저는 2만원어치가 정상적으로 구매되었네요. 이제 구매된 리플을 비트겟으로 옮겨줘야 합니다. 리플을 클릭해 주시면 이번엔 출금하기 눌러줍니다. 옮길 수량을 입력 후 확인 팝업창이 나오면 다시 한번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서부터 비트겟도 같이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두 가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이 업비트, 오른쪽이 비트겟 화면입니다. 업데이트에 보시면 받는 사람 주소와 destination, 태그를 입력을 해야 하는데요. 이 주소와 태그는 입금을 받을 거래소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은 업비트에서 비트겟으로 입금을 하는 거니까 비트겟에서 확인을 해야겠죠? 비트겟에서 우측 하단에 세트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스팟 메뉴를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리플을 찾아서 들어가 주시고 Deposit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간단한 팝업창이 나오는데 체크박스 체크 후에 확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고요. 화면을 길게 보이는 코드가 받는 사람 주소고 그 아래 태그가 destination 태그입니다. 우측 네모 두 개 이모티콘은 복사 버튼이고요. 이 버튼을 눌러서 코드를 복사해 주시고 먼저 받는 사람 주소를 업비트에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태그도 복사해서 업비트 destination 태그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업비트에서 체크박스 체크 후에 출금 신청을 해주시면 보이스피싱 방지 차원에서 질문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냥 아니요 눌러주시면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이 채널 인증을 해야 하는데 저는 아까와 동일하게 카카오페이로 인증을 하겠습니다. 인증이 끝나고 리플에 들어가 보시면은 출금 진행 중이라고 표시가 될 텐데 최대 5분 안에 처리가 되실 거예요. 출금 만료라고 표시가 되면 이제 비트겟으로 들어가 줍니다. 우측 하단에 에셋 메뉴로 들어가서 리플을 찾아주시면 리플이 옮겨진 게 확인되실 거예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 리플을 팔아서 선물 거래에 사용할 USDT를 마련해야 합니다. USDT는 달러와 동일한 단위인데 선물 거래에 이용하는 고유 화폐입니다. 중앙 하단 부분에 트레이드 버튼을 클릭, 스팟을 선택해 줍니다. 왼쪽 상단에 코인 종류에 들어가서 리플을 선택 후 리플을 팔아야 하기 때문에 셀 버튼을 선택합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 시장가를 선택해서 원하는 수량을 선택 후 sell XRP 버튼을 눌러서 리플을 팔아줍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 에셋 메뉴로 돌아오면 리플을 팔아서 USDT가 마련된 게 보이실 거예요. 이 USDT는 현물 지갑에 들어있기 때문에 선물 지갑으로 옮겨져야 선물 거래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USDT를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고요. 중앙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세요. 기본적으로 선물에서 현물로 선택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현물에서 선물로 옮기는 거니까 오른쪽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순서를 반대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수량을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현물 메뉴에서 USDT가 사라지고 선물 메뉴에 USDT가 옮겨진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제 이 USDT를 가지고 거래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비트겟에서 업비트로 옮기는 법도 아셔야겠죠? 지금까지 했던 과정을 역순으로 진행하면 되는데 처음이니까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했던 과정이 USDT를 현물 지갑에서 선물 지갑으로 옮겨주는 거였죠. 역순이니까 가장 먼저 USDT를 선물 지갑에서 현물 지갑으로 옮겨야 합니다. 우측 하단 에셋 메뉴에서 상단의 퓨처스 메뉴에 들어가서 USDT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중앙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클릭, 순서를 선물에서 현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옮길 만큼 수량 선택 후 확인. 다음으로 아까는 리플을 팔았지만 이번엔 리플을 구매해야 합니다. 중앙 하단에 트레이더 들어가서 상단에 스팟 선택, 코인 종류는 리플 선택해서 buy 버튼 클릭 후 시장가 마켓 선택, 원하는 수량만큼 구매를 진행해 줍니다. 이제 이 리플을 업비트로 옮겨주기만 하면 됩니다. 리플에 들어가서 이번엔 업비트로 출금을 해야 하기 때문에 출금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아까 업비트에서 봤던 입금 주소랑 태그를 입력해야 하는데 이 주소는 입금 받을 거래소에서 확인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업비트에서 리플에 들어간 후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를 복사해서 비트겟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리고 수량 선택 후 출금해주세요. 그럼 비트겟에 가입할 때 설정했던 출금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이메일, 휴대폰으로 인증번호가 오는데 이것도 확인해서 입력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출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출금까지는 5분 정도 걸릴 텐데요. 나중에 업비트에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비트겟에서 업비트로 리플이 옮겨졌습니다. 이제 좌측 하단 거래소 메뉴에 들어가서 리플 선택 후 원하는 수량만큼 팔아주시면 원화로 바뀌었죠. 원화로 들어가서 출금하기 선택, 출금 금액 선택 후 출금 신청 누르셔서 이 채널 인증까지 해주시면 K뱅크로 원화가 입금되었습니다. 이게 처음이라 복잡해 보이실 수 있는데 적응하시면 5분 안에 입출금 신청까지 쉽게 가능하실 테니까 헷갈리시면 영상 저장해 두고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 본문에 있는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비트겟, 바이비트에서 이용 가능한 AI 신호 그리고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생고생장에서 하루 평균 5%에서 10% 정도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끔 손절할 때도 있지만 손익절 라인이 잡혀있다 보니 걱정하실 부분이 없으시고 누적 수익은 쌓여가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편하게 문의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